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ITZY 리아 2 세트 캐릭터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트 효과를 보시면 이제 이글 반투명, 도끼 반투명, 구르카 반투명, 그 다음에 승리 포즈랑 즉시 리스폰 효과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경험치 50%, 그 다음 나를 죽인 적 HP 확인, 뭐 타격 부위 및 피격자 HP, 관전자 표시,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효과 강화, 고스트 이펙트, 피약 식별 강화, 피격 효과, 감정표현, 세트 효과, 승리 포즈, 그리고 ITZY2 5세트 활성화 시 경험치 플러스 100% 추가 제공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제 플리마켓에서 얼마나 하나 볼 건데요. 이제 구매하시려면 리아하고 II를 입력을 하시면 이제 1일에 88SP, 3일에 104, 7일에 286, 그리고 지금 영구제가 2482SP거든요. 지금까지의 거래 동향을 보시면 16,000, 18,000, 15,000, 17,000. 그래서 다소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닌데 급하면 사도 되죠. 뭐 바로 쓰고 싶으면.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뭐 싸지면 비싸질 수도 있고요. 이게 플리마켓은 이제 그때그때 달라서 알려드리면서 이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ITZY 리아 2 세트 캐릭터. 이 캐릭터는 이제 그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이고요. 네. 자, 먼저 이제 ITZY 리아 2 블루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짠. 이렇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리아, 리아, 영차, 영차.
영차 리아. 그 다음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그 다음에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리아 수류탄 던집니다. 모두 비키세요. 리아 수류탄 던집니다. 모두 비키세요. 리아 수류탄 던집니다. 모두 비키세요. 리아탄 날아갑니다. 히히. 리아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예, 그 다음 이제 레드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엠포르 드레스를 보시면 이제 진한 자주 색깔 팔찌를 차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윈체를 들었을 때 사이가 파마스 이런 느낌, 103, 그리고 뭐 크리스, 예, 이런 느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세트 무기를 보도록 할 건데요. 세트 무기 세 가지. 예, 이제 구르카 반투명 먼저. 이렇게 반투명이라 이제 캐릭터가 다 보이죠.
미안해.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도끼 반투명,
있지. 파이.
그 다음에 이제 이글 반투명, 소음기죠.
지금까지 ITZY 리아였습니다.
네, 요런 느낌을 보여드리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꼴까닥.
이제 킬 사운드는 이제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이렇게 허무하게 치다니. 지금까지 ITZY 리아였습니다.
1kill.
지금까지 ITZY 리아였습니다. 꼴까닥. 이렇게 허무하게 치다니. 지금까지 ITZY 리아였습니다. 꼴까닥. 이렇게 허무하게 치다니. 지금까지 ITZY 리아였습니다. 꼴까닥. 리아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세요. ITZY 파이팅. 꼴까닥. ITZY 파이팅. 꼴까닥. 지금까지 ITZY 리아였습니다. 꼴까닥. 리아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세요.
네, 스프레이 기능은 따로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감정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세 가지. 먼저 1번, 2번,
예쁘기만 하고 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3번. 예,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1번, 2번,
예쁘기만 하고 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3번. 3번이 아주 신나네요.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침투한 모든 적을 제압하라.
영차!
예, ITZY 리아2 레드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짠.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영차! 리아! 영차! 영차! 리아!
그 다음 투척 사운드는 한글만.
리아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리아 수류탄 던집니다. 모두 비키세요! 리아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그 다음 블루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손 모양. 좋아. M4로 들었을 때 보시면 이제 차콜 블랙 색상의 이제 팔찌를 차고 있죠. 네, 요런 느낌. 윈체를 들었을 때, 그다음 사이가, 파마스, 103, 크리스. 예, 요런 느낌. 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은 세 가지. 먼저 1번, 2번,
예쁘기만 하고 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3번. 네, 그럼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디오.
신속히 이동하세요. 제 뒤를 부탁합니다. 잠깐, 조금만 천천히 가요. 지원 사격만 해주시면 리아가 carry하겠습니다.
작전 좀 다시 짜보자.
모두 도망쳐요. 모두 도망쳐요. 지원 사격만 해주시면 리아가 carry하겠습니다. 모두 대기하세요. 한 번만 따라와주면 안 될까요? 리아 혼자 A로 가볼게요. B 지역으로 달려 달려. 으악, 적구나. 다가오지 마. 제발. 아야, 왜 하필 저만 공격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면 리아가 carry했다고 볼 수 있죠? 뭐지? 여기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 오, 좋다 좋다. 알겠어요. 좋아, 돌진해요. 아니, 안 돼, 안 돼. 좋았어. 저 벌써 목표 지점인데 다들 어디세요? 설대만 막으면 이긴다고요. 비켜. 리아가 미안해. 조용히 좀 해보실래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최고. 짜증나. <laughs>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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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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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네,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가 추위를 타는 사운드를 들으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양 중계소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I need backup.
오늘은 여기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리아.
좀 위로.
아, 와, 진짜 짱 춥다.
네, 캐릭터가 추위를 타는 사운드.
아, 진짜 손 시려 죽겠어. 리아! 아, 와, 진짜 짱 춥다. 저 수건 좀 주세요. 아, 진짜 손 시려 죽겠어. 아, 와, 진짜 짱 춥다. 아, 와, 진짜 짱 춥다.
네, 이것으로
아, 진짜 손 시려 죽겠어.
ITZY 리아 2 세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3333 뿅.
아, 진짜 손 시려 죽겠어.